어, 잊을만 하면 가고 싶은데 또 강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릉을 또 가서 네, 유진이를 만났고요. 김밥을 사왔습니다.
과자도 먹으려고 과자도 사왔어.
네, 열심히 강릉을 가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날씨가 좋지가 않아서 비가 조금 오고 있는데 어, 열심히 달려서 조심히 강릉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에 들어가기 전에 조금 출출했는지 저희가 주변에 찾아보니까 룽성이라는 짬뽕집이 있더라고요. 네, 들어가서 먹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룽성. 와, 탕수육 소자.
아, 탕수육 맛있겠다.
짬뽕도 짬뽕인데 이 꿔바로우 같은 탕수육이 진짜 좀 별미더라고요. 굉장히 좀 맛있었습니다. 아, 여기는 애초에 부먹을 해주시는 거구나.
사실 짬뽕은 비슷한 것 같아.
음, 근데 양이 진짜 많다.
그러니까 이게 꽃배기야. 근데 꽃배기인데 만 천 원밖에 안 해.
그러네. 고기 짬뽕이라고 해서 약간 그 특유의 강릉만의 그 고기 육수나 이런 거를 기대를 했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기존에 먹었던 짬뽕의 맛과 거의 비슷해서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짜란, 천 원입니다. 좋아. 밥이 더 맛있다. 네, 배를 든든히 채우고 이제 숙소를 가야지 하고 나섰는데 아니 막 가는 길에 사람들이 막 몰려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차를 하고 내렸는데 여기가 경포 호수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굉장히 크고 둘레길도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 그러고, 어, 그리고 약간 산책길인가 했는데 야경도 너무 좋고, 아, 약간 <laughs> 조금 숙소 가기 전에 소화도 할 겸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크, 이런 데서 러닝 때리면서 와, 이 강릉의 이 호수의 매력도 있네요. 음, 멋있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아니, 이런, 이런 데 너무
이제 거의 들어가면 안 돼.
뭐? 여기?
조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다른 데 뭐 갔다 오실 곳이 없, 없으
아, 지금.
그냥 지나가는 길에 딱 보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 진짜요? 예.
고구마, 휘낭시.
음,
뭐 먹을까? 뭐, 뭐, 뭐. 너무 귀엽다.
고구마 트리?
네, 손님 여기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유당이죠? 위에가 또. 어, 어.
고구마.
약간 달고나 맛도 나면서 호박이랑 좀 이렇게, 아, 호박이란다. 고구마랑 달고나랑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이고, 이 옥수수 콘은 진짜 옥수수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사르르 녹습니다. 콘 치즈랑, 아니, 콘이랑.
자, 이제 가자.
자, 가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품샵. 와, 접시가 얇아서 깜짝 놀랐네.
접시도 가격도 괜찮아.
네, 레드망치는 이 카페트나 또 패브릭, 인테리어 소품, 뭐 거울, 생필품, 뭐 도자기, 꽃, 화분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사실 전 되게 만족이었어요. 왜냐면 이런 것들을 조금 보고 싶긴 했는데, 어, 이렇게 와서 보니까 정말 사고 싶은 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참고 사진 않았습니다. 이백 미터에 위치해 있는 이 호점은 일 호점과 겹치지 않는 제품들로 준비되어 있대.
미쳤다, 미쳤다.
여기다 가볼까?
응.
와, 이제
네.
와.
어. 어디에 앉을까? 이게 저희 시그니처 후추 커피. 그다음에 후추 타르트. 또 빼놓을 수 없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음.
어떻습니까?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기도 잘했지.
제가 고소하고 그건데, 음, 약간 매우면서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긴 한데. 후추로 디저트를 하시는.
음, 뭔가 매력 있어. 네, 카페 분위기나 이런 내부의 후추 냄새가 굉장히 좋았는데, 어, 생각보다 맛은 그냥 정말 저희가 먹는 커피나 타르트 위에 후추만 뿌려놓은 듯한 느낌이어서 아, 기대는 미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오도?
그래서 조금은 아쉬운 카페였습니다.
이거를 꼭 먹고 싶다는 거야?
그거랑
근데 음식은 이렇게네.
그 이게 어떤 느낌이에요? 장칼국수 그런 건가?
어, 장칼국수입니다.
아, 장칼국수.
네. 네.
그럼 이거 시킬까? 일단 이거. 어, 너무 귀엽다.
음.
메밀김밥.
와, 이것은 장칼국수 같은 느낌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사실 조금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어, 메밀김밥이 어, 이렇게 입안에 꽉 차면서 맛있는지 몰랐었고, 그러면서 이런 그 포파 누들의 장칼국수 같은 느낌이 잘 어우러져서 어, 점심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메뉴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점심이었고, 그리고 지하로 내려가면은 또 소품샵 같은 이제 기념품샵 같은 것도 있으니까 꼭 들려서 어, 구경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입에 먹어볼게요.
음. 어. 아니, 이런 게 너무 귀여워.
아, 이런 공간.
너무 너무 귀엽다. 뭐 하고 싶은데?
이제 나 이거.
그거? 그거 그냥 가지고 가면 된대.
어예. 뭐 이런 거 선물해줘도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저 감자 그릇도. 오.
오빠, 그 벽지 찢어진대.
어? 어.
이걸로 붙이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아, 이걸로.
어.
안녕. 옥탑방에다 하나 해야 됐네.
진짜 담을 수 있겠다.
땡기네. 감자 눌러 댕겨. 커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뭔가 이런 모자. 당근을 왜 이렇게 해놨을까? 아, 이런 것도 되게.
어, 포스터 샀고요.
저희는 안목해변 왔습니다. 아, 보트.
아, 재밌겠다.
와, 거의 엎어지기 직전인데?
제대로인데? 아, 시원하겠다.
뭔가 지금 사진 찍으면 그 액자처럼 나오겠는데?